자, 백악기가 끝나면 바로 자, 신생대가 와요. 자, 신생대도 6개 기가 있습니다. 신생대 6개. 팔레오세, 이건 새입니다. 팔레오세. 그 다음에 에오세. 에오세란 말은 새벽이란 말입니다. 에오세. 그 다음에 올리고세. 그 다음에 마이오세. 마이오세는 우리나라 포항 장기곶 이쪽에 지층들이 남아있어요. 마이오세. 플라이오세. 그 다음에 플라이오세, 플레이스토세. 플레이스토세. 네, 다 됐어요. 그 다음 이제 현세입니다. 자, 연도 다 적어야 돼요. 연도 언제든지 기억하셔야 돼요. 오늘 기념으로 이거 다 했어요. 이렇게 정리한 게 드뭅니다. 물론 테이블도 다 나와 있어요. 그 테이블 암기하기 굉장히 어려워요. 활용하기 쉽지 않습니다. 내가 일부러 딱 이렇게 구분해 준 거. 자, 고생대는 얼마요? 고생대는 5.4, 5.4에서 바로 2.5. 그럼 얼마죠? 2.9억 년. 그럼 고생대는 대략 3억 년 지속됐습니다. 당연히 기억해야 돼요. 중생대는 얼마냐면 2억 년입니다. 중생대는, 고생대 자, 5억 4천에서 자, 2억 5천 어떻게 분배가 되는가 보여드릴게요. 캄브리아기가 얼마냐 하면 5.4에서 4.8입니다. 4억 8천. 4.8에서 4.4 오르비스. 그 다음에 실루아기는 4.4에서 4.2. 데본기는 4.2에서 3.6. 석탄기는 3.6에서 바로 2.9. 페름기는 2.9에서 2.5. 4천만 년. 자, 석탄기는 7천만 년, 데본기는 6천만 년. 다 그 기억해야 돼, 또. 데본기 하나만 해도 중생대, 신생대 전체만 해요. 이게 얼마나 중요한 지식이에요. 이런 걸 감을 잡아야 돼요. 그리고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하루 종일 산책하든지 일할 때 이런 거, 이 고생대 하나 갖고 2시간을 보내야 돼요. 머릿속으로 계속 시뮬레이션 해봐야 돼요. 그러면 이게 얼마나 긴가를 그 비례에 맞게끔 우리 brain이 동작을 해줘야 돼요. 자, 그 다음 중생대는 언제냐 하면 바로 2억 5천에서 6천 6600, 6800 그러면 6점 적었어요. 일단 그거 상관없어요. 중생대 그러면 트라이아스기는 2.5에서 2.0. 네. 그럼 이 5천만 년 지속된 거예요, 이게. 주라기는 2.0, 2014라 그랬죠. 2.0에서 1.4. 1억 4천만 년. 그러면, 자, 백악기는 1.4에서, 이건 잘못됐다. 아, 1.4에서 6.6, 6600 됐죠. 자, 팔레오세를 6600에서 얼마나 하면 5400. 그 다음에는 54, 56입니다. 56. 56. 그럼 요거 1000만 년 지속이 됐죠. 또 1000만 년 기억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56에서 34요. 에오세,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5.6에서 3.4. 2200만 년 지속됐어요. 3.4에서 2.3. 1100만 년 지속이 됐어요. 2.3에서 마이오세는 530. 2.3에서 5.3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. 이건 100만 년 단위고 1000만 년 단위요. 그 다음에 이거 팔레오세는 얼마냐? 플라이오세는 530만 년. 530만 년에서 250만 년. 자, 빙하가 시작됩니다. 요거는 250에서 언제냐 하면 11700. 네. 자, 이게 우리 지구 역사 45년 동안 일어났던 연대 구분이에요.